What you gonna do when the rain is coming down? Nothing more to do when there's no one else around. Bring it back to the middle, push, take it back to the rhythm. Keep it up for good when the sky is falling down. All you gotta do is to bring it to the ground. Speed it up to your inner.
카메라를 응시해 주세요.
중식 그리고 아 여기 스타트 안주 이렇게 했구나. 저는 곰탕을 시켰습니다. 원기회복. 곰탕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남자분은 괜찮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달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진행할 코스는 바로 로얄포레 컨트리 클럽입니다. 전반에는 포레라는 코스를 진행될 예정인데 핸디캡 일, 이 번이 다 여기 전반에 있더라고요. 어, 더 구체적인 거는 저희가 이제 플레이를 다시 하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감 마이너스 영하 칠 도라고 합니다. 스윙이 잘 될지 모르겠지만 명랑골프 화이팅! 이제 첫 번째 홀 티샷 시작합니다. 첫 번째 홀 파포 레디티 기준 이백육십팔 미터라고 합니다. 살았어요. 오, 춥다. 라이가 안 좋단 말이죠. 야, 오, 내려오지 마. 야, 어떡해. 손이 얼었어요. 오, 너무 좋아요. 첫 번째 홀은 아쉽게도 더블로 마무리했어요. 자, 두 번째 홀도 이제 파포고요. 레디티 기준 이백칠십이 미터라고 하는데요. 큰일이 났어요, 지금. 너무 춥네요, 오늘. 아, good shot입니다. 엣지네. 괜찮아. 버디를 잡으러 그린으로 갈까요? 버디 할 거야. 아, 안 되겠다. 어렵다. 버디는 다음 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네 번째 홀인데요. 여기 또 파포입니다. 레디티 기준 삼백이십 정도 나오는데요. 되게 큰 벙커가 네 개가 연속 붙어 있어요. 사 번 홀도 화이팅! 벙커예요? 나 벙커 좋아해요. <laughs> 아이고야.
다 조금씩 모자르네, 보기.
자, 이제 여섯 번째 홀입니다. 여기는 파포고요. 레디티 기준 삼백오 미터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도 살짝 dogleg인데 페어웨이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어, 에이밍을 잘 보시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뒷땅 났죠? 아, 뒷땅 났어. 아, 갑자기 눈보라가 이렇게 휘몰아치네. 추운 날 스키장에 있어야 되는데 이 골프장에 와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잘못된 것 같은데. 어휴, 추워. 눈이 엄청 와.
네, 방금 여섯 번째 파쓰리에서 또 보기를 했습니다.
근데 스코어가 얼핏 봤거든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아, 나쁘구나. <laughs> 어, 이번에는 마지막 홀이죠. 롱홀입니다. 레디티 기준 와, 머네. 사백 미터. 아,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너무 춥다. 어떡하지 이제 촬영을. 핫팩 정말 여러분 꼭 챙기셔야 돼요. 손이 너무너무 시려서 손이 얼어가지고 그립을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까지 파이팅하고 오겠습니다. 파이팅!
눈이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예. <laughs> 잘 맞았다.
아, good, good shot이여라.
할 수 있다 샷!
자, 우리 날려샷 한번 보여주세요. 참고로 이분이 그 얼마 전에 나왔던 그 이별녀 그분이거든요.
보고 있는데 눈물이.
<laughs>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다, 샷. 어, 아, 좋은 사람 만날 수 없겠다. <laughs> 이제 겨울 되니까 라운딩만 나왔다 하면 아주 눈이 이렇게 또 오네요.
너 올 때마다 눈 오네?
그러니까 날씨 요정 어디 갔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걸렸어요?
안 내려왔어.
안 내려왔어?
먹고 먹고.
나이스! 눈도 오고 바람도 불고 너무 좋네요. 시원하고. 파퍼십니다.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보기! 보기를 하면 안 되는데. 날씨가 춥기서 추워서 수행은 힘든데 기분이 뭔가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laughs> 전반 끝나고 맥주 한 잔 요렇게 있습니다. 코 풀 거야 안 풀 거야?
어차피 풀어도 또 나와.
아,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제 옆에 코 찔찔이 친구를 소개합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나가도 돼? 나 이거 편집 안 한다. 내보낼 거야. 이별녀의 코 찔찔이죠. 아주 닉네임이 너무 많은데. 저 이제 후반도 다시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이제 후반 시작합니다. 전반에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 또 핑계인가? <laughs> 후반은 그래도 전반보다 쉽다고 하니 세상에 쉬운 코스가 어딨어. 한두 클럽 크게 잡아서 여유 있게 좀 따박따박 치는 플랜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plan B 작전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반도 화이팅입니다. 너무너무 추워요. 아, 아주 잘 갔어요. Good shot입니다. 내가 쳐놓고 셀프 good shot. Good shot입니다. 아, 보찬이죠. 보찬이라고 하기에는 퍼터 지금 이십 미터 퍼터 해야 되는데. 쳐보겠습니다. 택도 없다.
먹어라.
택도 없어. 너무 안 구른다. 아, 하지만 괜찮아요. 똑같이 한 번 더. <laughs> 기분 좋은 사람 손.
띠로리.
Four putt? Five putt 아닌 게 어딥니까? <laughs> 아, 더블로 마무리했습니다. 티샷 느낌 굉장히 좋았는데 그 하기 어렵다는 two on four putt을 제가 했습니다. <laughs> 아, 큰일이다. 자, 이제 세 번째 홀입니다. 세 번째 홀은 파쓰리고요. 레디티 기준 팔십에서 구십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여기 지금 여기가 해저드고 바로 벙커랑 붙어있고 지금 뒷바람이 부니까 오케이, 감 왔어요.
네, 나이스.
아!
거리 딱 좋아.
<laughs> 나이스! 네, 방금 파쓰리에서 귀하디 귀한 파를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저희 원룸을 소개합니다. 따라따라따. 이거 하나 커튼 지금 자크 올려서 여기 지금 다 봉쇄를 하니까 바람만 막아도 진짜 따뜻한 것 같아, 그치? 저희 안락한 원룸입니다. 다섯 번째 홀입니다. 여기는 파포고요. 레디티 우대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안 돼요. 벙커 넘어갔어? 다행이다. 나이스 어프로치.
오, nice, nice 보기입니다. 오메 추운 거. 아, 자, 이제 몇 홀 안 남았어요. 이제 고지가 코앞입니다. 일곱 번째 홀이고 여기가 또 파쓰리입니다. 오, 레디티 굉장히 짧네요. 레디티 지금 백이십이고요. 그러면 이번 파쓰리도 화이팅입니다. 근데 올라와서 좀 한참 구를 것 같은데?
어디?
나 이제 퇴근해도 돼. 나 오늘 할 거 다 했어. 이렇게 또 말이 안 되는, 나 정말 설마 설마 했는데, 아, 소중한 버디입니다. 예! 파만 붙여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어머나 어머나 웬일입니까. Good shot입니다. 아, 근데 손이 너무 얼었어.
아, 좌측 맞네요.
보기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막홀입니다. 여기 막홀은 파호입니다. 레디티 기준 삼백이십 정도 되는데, 아, 막홀도 유종의 미를 한번 거두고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하고 올게요. 아! 야, 내리막이라 다행이다. 계속 가고 있어. 아, 유종의 미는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벗입니다. 정신없이 플레이하다 보니까 눈이 그친지도 몰랐어요. 마지막 홀도 보기! 여기야. 감사합니다. Nice 보기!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또 로얄포레 씨씨 어, 마, 마지막 홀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어, 엄청 많이 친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스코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구십, 스무 개 오버해가지고 구십이 타 쳤는데 아무래도 날씨가 추워서 스윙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좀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이래저래 어떻게 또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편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What you gonna do with it? What you gonna do with it? What you gonna do with it? But I'm getting it done. What you gonna do with it? What you gonna do with it?